자, 여러분들 오늘 문제 시작합니다. 생활안전에서 이제 오늘 세 번째로 나오는 문제는 어떤 거냐면 지역경찰 근무의 종류. 여러분들 시험 문제 가끔 나오죠. 종류가 뭐뭐 있습니까? 뭐뭐 있냐면 행, 상, 순, 경, 대기라고 들어보셨죠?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상황근무하고 순찰근무 이 두 개를 조심하셔야 되는데 먼저 갑니다. 시설 및 장비의 작동 여부 확인은 뭐하다 그러고요? 이거는 상황근무예요. 상황근무하면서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방문 민원 각종 신고 사건 접수 처리도 무슨 근무? 이것도 상황근무하면서 하죠. 그죠? 누가 여러분들이 지구대에서 상황근무를 서는데 민원 제기하러 방문했다고요. 방문해서 신고하러 왔어. 그걸 접수하는 건 상황근무야. 그 다음에 요 보호자 또는 피의자에 대한 보호감시는 뭐 하는 거야? 상황근무 맞죠? 이건 상황근무 맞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보호자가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미아거든요. 미아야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. 엄마를 잃어버린 애가 울고 있으니까 우리 경찰 순찰 돌다가 걔를 발견해 지구대를 데려갔죠. 그럼 거기 안에서 애 보호해야 되잖아. 이런 게 여기 이게 상황근무. 이거는 그래서 맞는 질문이 되겠죠. 그 다음에 각종 사건 사고 발생 시 여기 초동조치 나왔죠. 제일 현장에 먼저 출동해가지고 초동조치하는 건 무슨 근무? 이건 순찰 도는 경찰은 순찰 근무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주민 여론 및 첩보 수집하는 거 뭐라고요? 당연히 이건 뭐 돌 때 합니까? 순찰 돌 때 하는 거죠. 그래서 이건 맞는 지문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중요 사건 사고 발생 시 보고 및 전파하고요. 여러분 여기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. 각종 사건 사고 발생 시 초동조치 및 여기 보고 전파라고 돼 있잖아요. 이건 초동조치 나오면 이건 무슨 근무를 순찰 근무라고 그랬죠. 근데 여기 보시면 중요 사건 사고 발생 시 보고 및 전파는 무슨 근무? 이건 상황 근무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하고 이 두 개 헷갈리지 마시라고요. 아시겠죠? 이거 헷갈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계근무는 이건 경계근무가 맞겠죠. 그죠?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결론은요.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상황근무하고 순찰근무 꼭 구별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그래서 결론은 자, 문제는 여기 보시면 옳은 것은이니까 이거하고 그 다음에 미음하고 시옷 이렇게 세 개가 옳은 거 이해하셨습니까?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번 시험 보기 전에 이 부분 한번 꼭 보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고생하셨고요. 우리는 내일이죠. 내일 이제 또 생활안전 문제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